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엇을 배우나요?
안녕하십니까. 맨날 매니저님이 저한테 많이 많은 거를 갖고 왔어요. 뭐 드리블부터 시작해서 막 여러 가지 갖고 왔는데 특별히 오늘은 네, 제가 매니저님이 가장 못하는 거.
그렇죠. 오늘은 저 다 잘, 잘하는데?
자, 저 잘하는데 <laughs> 감아차기.
잘해요. <laughs> 야, 제가 감아차기를 또 기가 막히게 못하는 걸 알고 또.
네. 네. 오늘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야. <laughs>
아, 그래서 오늘은 감아차기의 기본 어떻게 차면 되는지 제가 이제 간단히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간단히. 사실 기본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근데 조금 어려워요.
네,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가시죠. 제가 우선은 어떻게 차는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좋죠.
네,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자, 봤지?
야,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려면 공이 있어요.
공이 필요하니까.
잠시만요. 우선은 제가 어디 부위를 맞춰야 되고 발의 어느 부분을 맞아야 감아차기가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그것만 잘하면 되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 감아차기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잘 차실 줄 알면 프리킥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거고요.
이용하게.
그리고 또 손흥민처럼 안으로 접어놓고 반대쪽으로 감아차는 그런 슈팅들도 할 수, 네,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가능합니다.
우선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 오른발잡이에요.
아, 그래서 아, 그럼 우선 보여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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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오늘 보시면 공의 이 밑에 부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발 처음부터 이 스텝까지 끝까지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라고요?
어, 미안. <laughs> 여기서부터 끝까지 밀어서 끝에는 발등이 맞게끔. 근데 만약에 발끝이 올라간 상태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볼이 어떻게 되냐면 별로 안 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슉 가가지고 뚝 이게 안 돼요.
아, 뚝 떨어지죠.
그냥 한 허리춤? 이 정도로 그냥 볼이 이어서 가지 이렇게 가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밑에서부터 올라가가지고 이게 뚝 떨어지는 슈팅을 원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들어갈 때 살짝 발끝이 내려가 있어야 돼요.
음,
네.
오,
그 상태에서 볼이 밑에 여기 처음부터 시작해요. 같이 시작하는 거예요. 발끝이. 같이 시작해서 밀어서 발끝을 쭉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올려줘라. 이렇게. 이야, 쉽지 않은데 이거.
네. 그 상태에서 한 가지 더 뭐냐면 갖다 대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내가 발을 팔로우를 길게 해버리면 사실은 힘이 덜 받아요.
잘 받는다.
네, 우리 슈팅할 때도 강하게 내가 차기 위해서는 이렇게 딱 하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네, 근처.
마지막에 발등 맞는 순간에 내가 이렇게 딱 끊어줘야 돼요.
오,
그래야 가다가 슝
뚝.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아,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네.
막 그 프리킥 같은 거 보면은 이피엘 선수분들이 공을 차고 접잖아요.
네. 네. 네.
그거는 그렇게 하면 되나요? 이것도?
아, 왜 그러냐면 거의 감아차기 하는 경우가 골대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골대랑 나랑 가슴을 마주보고 슈팅 때리는 경우가 아니라 감아차기 경우는 거의 대부분 나랑 골대랑 어깨를 마주보고 있을 때. 그러니까 나는 이, 딴 데를 보고 있는 거죠.
아,
골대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어깨를 마주보고 있는 상태에서 슈팅을 때리려면 이 상태에서 내가 허리를 접지 않으면 볼이 어디로 안 가?
네.
일로 안 가겠죠.
아,
그럼 당연히 이렇게 그대로 차버리면 일로 가니까.
아,
만약에 이 카메라가 골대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 방향 쪽으로 허리를 꺾어줘야만 감아차기 하면서 볼이 골대까지 가는 거죠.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꺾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결국 내가 골대를 바라보고 있을 때는 굳이 이렇게 별로 안 해도 되는 건가요?
네. 만약에 내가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좌우로 때리고 싶으면 꺾으면 되겠지만 이렇게 감아차기만큼 많이 꺾이진 않겠죠?
접어야 된다.
많이 꺾으면 꺾을수록 볼이 더 사이드로 나간다는 뜻이니까.
아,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예리한 질문. 이제 해봐야 되잖아.
네, 근데 자신이 좀 없- 없어요. 사실 이게 어려워가지고.
이해해 주세요.
<laughs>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조금 어려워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바로 차보도록.
<laughs> 차볼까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오른발잡이니까 절로 가서.
절로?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차볼까요?
아, 잘 차지 않았어요?
뭐야? 아니, 아니 <laughs> 여러분 아까 분명히 하기 전에 좀 연습을 했어요.
잘 찼죠? <laughs>
너무 못 차는 거여서 야 오늘 큰일 났다. <laughs> 뭐야?
어, 잘 차죠?
어, 어, 좀 놀랐어요 지금.
여러분들 괜찮지 않았나요? 볼에 아직 파워가 없긴 하지만 이거는 사실 연습을 계속 해줘야 파워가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처음에 잘 차가지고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알려줘, 지금 알려줬기 때문에 제가 찬 거죠.
<laughs> 아까 뭐야? 아까 숙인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파워가 조금 부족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정면 슈팅 때릴 때 이렇게 빡 끊잖아요.
네,
이것도 뭔가 마지막에 밀고 나가면서 빡 이게 되는 거예요.
막 임팩트.
마지막에. 발등에 마지막에 맞잖아요. 우리 끝에 여기 마지막 이 부분에서 딱 차고 멈춰야 돼요.
네, 네. 임팩트를 딱 주고 멈춰라.
네, 그렇죠.
네, 해볼게요.
발이 아까 쭉 나가면 분명히 볼에 힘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네, 맞아요.
쭉 나가고 있어요. 이게 어려워요. 쭉 나가는 게 습관이 돼서 그런가?
아, 근데 진짜 힘 좋은 분들은 쭉 나가도 힘있게 나가요.
힘이 없, 없어서 그렇구나.
발목에 약간 유연성이 조금은 떨어지지만 아까 너무 잘 찼죠. 네.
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시.
<laughs>
아까 너무 잘 차가지고 걱정이다. <laughs> 우와!
아, 위로 안 떴어요. 근데 이번에 이번에 임팩트 좋았죠?
근데 지금 멈추는 거 봤어요, 여러분? 야, 너무 잘하네.
그러지 마요. 욕, 욕 먹어요.
그래, 일부러, 일부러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지금 좋았어요. 근데 아까 보니까 발끝이 좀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좀 올라간 상태에서 하니까 볼이 안 뜨는 거잖아.
네.
아까 말한 거 그대로죠, 그죠?
아, 맞아요.
내려간 상태에서 볼을 살짝 긁어주면서 이렇게 딱 뻗어야 되는데. 네.
처음부터 올라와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볼이 딱 요 정도 딱 뜨잖아요.
아, 아, 맞네.
네. 한 두 개만 더 쳐볼게요.
네.
우리.
아!
빡이 안 됐죠?
몸이 앞으로 나가는 게 더 좋은 거죠?
골대 쪽으로 나가면 좋아요. 너무 길게 나가면 안 돼요.
와.
홈런!
어, 저거 아니어서 딱 떨어졌는데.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지금의 문제.
문제 뭐. 아, 너무 힘있게만 찼어, 나.
아, 힘만 너무 줬다.
네. 너무 잘 찰라고.
맞아요.
이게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임팩트만 정확히 갖다 대면 우리가 원하는 그 위치에 각도에 맞게 들어갈 수 있는데 너무 세게 차다 보니까 그냥 하늘로 날아가는 거예요.
부담이 돼요.
너무 욕심 가질 필요 없어요.
아, 힘을 좀 알겠습니다. 힘을 좀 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와.
감기는 건 잘 감겼어요, 그죠?
네.
근데 아까 자신이 허리를 이렇게 감아야 되냐고 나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는 안 하고 있죠?
네.
<laughs> 허리를 좀 더 틀어주면 되죠.
<laughs> 허리를 좀 더 틀어주라.
네. 오, 좋았어요.
<laughs>
아, 잘 찼어요. 잘 찼어요, 잘 찼어요.
힘, 메가리가 없어.
네. 이게 너무 이거 허리 돌리다가 발목 힘을 너무 안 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발끝도 밑으로 안 들어가고 그냥 차니까 볼도 안 뛰고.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정리를 해주시면은
네, 정리를 하자면 감아차기를 하려면 어, 볼의 맨 밑에 부분을 발 처음부터 이 스텝까지 맞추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각도가 거의 내가 골, 골대를 마주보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있기 때문에 살짝 허리를 틀어주면서, 예.
틀어준다.
그리고 틀어준다는 게 이 틀어주는 각도는 내 발끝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 맞추면 돼요.
어, 발끝이 나가는 방향으로 틀어주라는 거죠?
예. 그렇죠. 내가 만약에 매니저한테 볼을 차고 싶다 이렇게 서 있는데 그럼 매니저한테 발을 뻗으면 되겠죠?
아, 그렇죠.
슈팅이랑 똑같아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밀어차는 것보다는 딱 끊어차는 거. 마지막에 발등 맞는 순간에 딱 끊어차는 거. 그러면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슝 이게 되죠.
끊어차는 거.
뭐 몇 가지 안 되죠?
네, 몇 가지 안 되지만 생각하면서 하면은 한 가지도 기억하기 힘들거든요, 사실.
맞아요. 이걸 동시에 해야 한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찰나에.
네, 그렇죠.
<laughs> 네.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정말로 단기간에 되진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슈팅 이런 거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고 자기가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해야지만 늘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감아차기가 사실은 쉬운 것 같지만 조금 어려워요.
음.
네, 그래서 안 되는 분들은 답답해 하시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다 보시면은 분명히 좋은 슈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감아차기를 하신 모습을 보내주시면 제일 잘하시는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막 축구화가 될지 축구공이 될지 몰라요. 근데 뭐라 그러죠? 퀄리티가 낮은 선물은 아니라는 거.
아, 여러분들이 축구할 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음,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한번 보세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